현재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되었습니다. 새벽에 전남 남해안으로 확대되겠고요. 낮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과 충청 남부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에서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, 많은 곳은 제주 산간에서 팔십 밀리미터 이상이고요. 전라남북도와 경상남도에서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, 그 밖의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입니다. 비는 늦은 오후에 점차 그치겠습니다. 내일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칠 도로 이 서울 경기도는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은 비가 오면서 기온이 낮겠는데요. 전주가 이십이 도, 부산이 이십일 도로 예상됩니다. 진도 사고 해역에도 내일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전부터 낮 사이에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고요. 물결은 오후 들어 잔잔해지겠습니다. 내일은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이 남부지방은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. 이 때문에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요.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이 새벽에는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, 낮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과 충청 남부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충청 북부에는 낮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, 대전이 십오 도, 낮 기온은 청주가 이십육 도, 광주가 이십이 도, 대구가 이십삼 도입니다. 내일 남해 먼바다와 제주 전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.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은 낮 한때 구름 많겠고요. 동해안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서울의 아침 기온은 십오 도, 낮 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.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대구의 낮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.